안녕하세요. 드라마텔러 아담TV입니다. 펜트하우스 시즌3 2회를 보신 후 아마 많이들 놀라셨을 것입니다. 로건리 형으로 나온 알렉스리의 갱스터 패션은 충격과 공포 수준이었으니까요. 특히 미국 래퍼 6ix9을 연상케 하는 설정은 정말 너무 나간 듯 보였죠. 그래서 말이지만 이런 분장을 하고 알렉스리를 연기한 박은석도 대단하고 또 이런 분장을 한 박은석을 보고 감정 연기를 쏟아낸 이지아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두를 충격의 도가니로 빠뜨렸던 로건리 형 알렉스리가 왜 갑자기 등장했는지 로건리 가족사를 통해 모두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내용은 개인적인 뇌피셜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본방송에서는 내용이 전혀 다르게 나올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로건리를 외아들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펜트하우스 시즌2 공식 홈페이지 등장인물란에 외아들이라고 명확히 기재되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시즌3에서 로건리에게 갑자기 형이 생긴 걸까요? 아마 로건리 가족사를 잘 모르는 분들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으실 겁니다. 공홈의 버젓이 외아들로 해놓고 갑자기 형이라니, 이렇게 생뚱맞은 설정은 처음 보실 테니까요. 그래서 아담TV 구독자님들을 위해 로건리 가족사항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먼저 로건리 가족관계를 보시겠습니다. 로건리는 아버지인 제임스 리, 엄마인 스텔라 리, 그리고 파양당한 양동생 안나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모두가 아는 상황입니다. 그럼 형은 어디서 갑툭튀한 것일까요? 바로 시즌1에서 주단태가 로건리 집안의 뒷조사를 하면서 밝혀진 내용입니다. 그리고 심수련이 오윤희를 주단태에게 접근시킬 때 한 번 더 이 문서를 오픈하게 되죠. 이때 문서에 분명히 로건리 형인 알렉스리가 언급됩니다. 하지만 펜트하우스 시즌2 민설아 인물 소개에서 로건리를 외아들로 칭하면서 알렉스리의 존재는 사라져버렸죠. 그런데 시즌3에 다시 로건리 형이 부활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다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아마도 이건 공홈 인물 소개란 작성자가 내용을 잘못 기재하는 바람에 이런 혼란을 초래한 것 같습니다. 그럼 왜 형이 아닌 민설아가 골수 이식을 해준 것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건 매우 간단합니다. 형제여도 골수가 맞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주단태가 조사했던 문서에 기재된 로건리 가족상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버지인 제임스 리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나이는 63세입니다. 또한 미국 제임스 리 코퍼레이션 대표이자 부동산 사업가로 알려졌습니다. 그가 운영하는 제임스 리 코퍼레이션 자산 규모는 총 37조 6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걸 개인 자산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있더군요. 즉 이건 엄밀히 말하면 개인 자산이 아닌 회사 자산입니다. 참고로 시즌2에서 송회장 집안 모티브가 된 삼성전자 자산은 2018년 기준 300조 원입니다. 다음은 로건리 어머니인 스텔라 리입니다. 그녀의 나이는 60세이며 결혼 전 본명은 스텔라 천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천서진 집안과 연관이 있는 게 아니냐는 썰이 있었습니다.
현재 그녀는 스텔라 CH 대표이자 패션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전 세계에 23개 지점을 보유하고 있고 해당 브랜드의 가치는 약 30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레게 머리에 온갖 타투를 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충격적인 모습을 선사했던 로건리 형 알렉스리입니다. 알렉스리는 로건리와 얼굴이 똑같이 생겼지만 쌍둥이 형이 아닙니다. 둘의 나이 차이는 3살 차이가 나며 시즌3 시점으로 현재 36세입니다. 베일에 가려진 그는 로건리 코퍼레이션 이사장이자 부동산 사업자로 활동했습니다. 학력은 하버드 비즈니스스쿨을 졸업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는 동생의 사망 소식을 듣고 대노하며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심수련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동생 사건에 조금이라도 연루되어 있으면 그게 당신이라도 반드시 찾아내 죽일 것이라고 협박하고 떠났죠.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그가 로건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목에 거미줄 문신도 화상을 입어서 한 게 아닐까 싶었죠. 그런데 시즌1부터 시즌2까지 모든 자료를 살펴보고 영상을 다시 확인해보니 확실히 그는 로건리 형인 알렉스 리였습니다. 참고로 민설아가 로건리에게 골수 이식을 하고 병문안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로건리 머리 위 액자 사진에 형인 알렉스 리와 함께 찍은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가 진짜 로건리 형인 알렉스 리라고 아직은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로건리가 형으로 분장하고 나서 심수련을 만나러 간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알렉스 리가 심수련을 만나서 한 얘기 중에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로건리가 민설아 목으로 국내에 무려 100억 달러나 되는 현금을 가지고 들어왔다는 황당한 썰이었죠. 물론 로건리가 시즌3 1회에서 서울은행에 들려 엄청난 양의 현금과 금괴를 금고 안에 넣어둔 것이 목격되긴 했지만 아무리 드라마라고 해도 이건 너무 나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100억 달러라면 우리나라 돈으로 11조 1300억 원인데 이 많은 현금을 동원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로건리 재산을 다 털어도 100억 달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단태가 조사한 문서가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로건리 인적사항과 재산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9년생인 로건리의 한국 나이는 33세입니다. 현재 주식회사 로건리 코퍼레이션의 대표이자 미국 메디슨 타워 소유자이기도 하며 뉴욕 로건 극장사 대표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재산은 대부분 주식입니다. 제임스 리 코퍼레이션 주주로 지분율 17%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 가치가 약 6조 3,920억 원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맨하튼 타워 실거래가는 5천억 원이며 아트센터 부지 300억, 소유한 극장 450억 원을 더해서 로건리의 재산은 약 7조 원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총 재산보다 많은 11조가 넘는 돈을 민설아 몫으로 한국에 들여온다는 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설정이죠. 그럼 왜 이런 황당한 설정을 김순옥 작가는 집어넣었을까요?
일단 제 생각이긴 하지만 실제로 로건리가 100억 달러 규모 돈을 가지고 들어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즉 이건 주단태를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미끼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100억 달러는 아니지만 그에 버금가는 상당한 액수 현금을 로건리가 가져온 것은 분명히 보입니다. 그리고 그 돈에 대한 목적은 오직 로건리와 오윤희만 알고 있겠죠. 특히 로건리는 사고 전 돈이 든 서울은행 금고키를 오윤희에게 넘기며 심수련에게 절대 비밀로 하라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오윤희는 심수련에게도 알리지 않았죠. 이런 점을 볼 때 현재 오윤희는 심수련과 로건리를 배신한 것이 아니라 로건리의 지시대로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 이유는 심수련까지 속여야 주단태가 그 미끼를 물 가능성이 매우 커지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로건리 형이 100억 달러에 대해 떠벌리고 다니고 있으니 금방 소문이 날 것이고 주단태는 분명 조비서를 시켜 그 내용이 사실인지 알아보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펠의 매장까지 오픈한 오윤희에 대한 정보가 주단태 귀에 들어가겠죠. 주단태는 로건리의 돈을 오윤희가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돈을 먹기에 접근할 것이고 오윤희는 그런 주단태와 손을 잡을 것입니다. 결국 로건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지금 로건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만약 로건리가 형인 알렉스 리로 분장한 게 아니라면 로건리는 현재 치료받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김순옥 작가의 억지스러운 설정이 변수인 만큼 아예 로건리가 멀쩡하게 돌아올 수도 있겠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로건리와 오윤희 계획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 생각과 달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